차량은 기아 더뉴모하비 디젤 4륜구동 프래지던트 차량 소개 드리겠습니다. 판매금액 1390만원 판매하겠습니다. 연식 2017년 최초 등록일 2016년 4월 12일입니다. 주행거리 19만 472km 주행하였습니다. 네, 4륜구동 차량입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네, 색상 아주 인기 있는 신색 차량입니다. 네, 지금 차량 외부 사진 보고 계신데요. 외부 사진 보시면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타이어 보고 계신데요. 타이어 트레이드 약80% 이상 트레이드 남아져 있습니다. 네, 알루미늄 실 보시면요. 이렇게 크롬 실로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 엔진 룬 상태 보고 계신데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엔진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엔진 상태 아주 좋습니다. 강요 추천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차량 실내 사진 보고 계신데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실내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실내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현재 주행거리 19만 475km 주행하였습니다. 네, 차선 이탈 기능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네, 4륜구동 차량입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 보고 계시고요. 운전석 통풍 열선 시트, 조수석 통풍 열선 시트, 억스 단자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포즈 시스템, 에코 시스템, 핸들 열선 핸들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좌석 시트 보고 계신데요. 좌석 시트 보시는요, 예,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전동 시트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녀석 시트 보시 보고 계신데요. 시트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전동 시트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후석 시트 보시면요, 이게 예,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핸들 보고 계신데요. 핸들, 오드 핸들로 되어져 있고요. 뭐, 스마트 크루즈 블루투스 기능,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내비게이션 보고 계신데요. 내비게이션 보시면요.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프로토 에어컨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버튼 지동 차이 공감 좋습니다. 네, 어라운드 뷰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뒷자리 열선 시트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후추방 시스템, 차선 이탈 기는 TCS 미끄럼 방지 시스템, 사륜구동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핸들 스포트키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크루즈 기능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로밀라블랙박스 채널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차량 트렁크 실내 사진 보고 계신데요. 네, 넓은 공간을 유지하고 를 있습니다. 뭐 차박도 하실 수가 있고요. 많은 짐을 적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강요 추천드리겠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식 2017년, 최초 등록일 2016년 4월 12일입니다. 배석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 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에 있어 현재 주행거리 19만 472km 주행하였습니다. 네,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특별히 이력 보시면요. 침수화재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보시면요. 렌트, 영업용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강요 추천드리겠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에 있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요. 원동기 부분, 변속기 부분, 동력전달, 조향장치 부분, 제동장치 부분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에 있습니다. 보시면 실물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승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전액 할부도 가능하시고요. 타시던 차는 최고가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곰돌이 중고차에 문의해주세요. 친절 상담 약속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곰돌이 중고차의 이홍석이었습니다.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차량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매장에서 운영하는 정비공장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안전한 차량을 타실 수 있도록 리프트를 띄워서 하체도 점검하고 부식이나 라인의 상태, 타이어 상태, 엔진 오일 등을 최종적으로 점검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분한분 한분 고객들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기에 내가 타는 차다 여기고 이상 없이 확인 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